우리 앞으로 귀여운 penguin들 아이고 아장아장 오고 있어요.
응?
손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여기 있는 귀여운 penguin 친구들을 소개할 사육사 윤한별이고요. 지금부터 제 앞에 있는 친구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penguin들 이름은요, 자카스 penguin이고요. 우리 자카스펭귄 어디에서 왔을까요? 어디에서 왔을까요? 뽀로로처럼 얼음 위에 사는 penguin일까요? 이 친구들은요, 뽀로로랑 다르게 따뜻한 나라에서 온 penguin이에요. 저기 머나먼 나라 남아프리카에서 온 penguin 자카스 penguin입니다. 그래서 추운 겨울에 오시면 우리 귀여운 자카스 penguin을 만나시지 못하세요. 자, 우리 이렇게 귀여운 penguin들 아장아장 다 제 앞으로 모여주었는데요. 키가 정말 작죠? 키가 30에서 40cm로 키가 작은 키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난쟁이 penguin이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영차영차 지금 제 앞으로 열심히 치고 들어왔습니다. 머리가 까만색이죠. 머리가 까만 친구는 아직 태어난 지 한 살이 되지 않은 아가 penguin이에요.
자, 똑바로 앉아봐.
우리 아가 penguin들은요, 어른이 되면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처럼 하얀색 머리를 가지게 됩니다.
똑바로 허리 펴고 딱 앉아.
저희 에버랜드에서는 우리 아가들이 매년 태어날 수 있게 번식 연구를 통해 힘쓰고 있습니다.
수영한다.
어머, 저의 설명이 너무 길었죠? 이제 간식을 줄 건데요. 간식은 바로바로 짜잔! 이렇게 길쭉한 물고기를 줄 거예요.
우와, 물고기다. 그러니까.
양미리라고 하잖아요. 우리 자카스 penguin은 부리가 긴 편이에요.
양미리는 석쇠에 구운 거지.
그래서 물고기를 먹고요.
아, 근데 저렇게 큰 걸 먹어?
자카스 penguin들은 조개나 새우를 먹기도 합니다.
그러게.
자, 자카스
애들 눈 돌아가.
그러네, 너무너무 예쁘지?
penguin도요, 먹는 모습이 저희와 조금 달라요.
와, 저거를. 와, 애들 난리 났어, 근데.
이빨이 없기 때문에 목에 있는 오돌토돌 돌기로 물고기를 꿀꺽꿀꺽 삼켜 먹습니다. 영차 영차 열심히 걸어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먹는 모습도 보셨으니까 이제 멋있는 수영 솜씨 한번 보셔야겠죠.
못 봤잖아, 거기.
제가 수영 솜씨를 보여드릴 건데 주의사항이 한 가지 있습니다.
롯데 뭐야? 롯데 아쿠아리움.
우리 penguin들 키는 작지만 날개짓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물이 바깥으로 많이 튈 수 있어요. 한 발자국, 아이고 미안합니다. 한 발자국 뒤에서 보셔야 물에 맞지 않고 잘 보실 수 있습니다.
빨리 주세요. 자, 똑바로 서. 빨리 주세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제가 천천히 던져드릴게요.
똑바로. 졸리지?
수영 속도 한번 잘 봐주세요.
자, 앉아서 보시면 더욱더 잘 보이세요. 서서 보시면 제가 던지는 모습이 제일 잘 보이시고요. 앉아서 보시면 우리 penguin들 수영하는 모습 잘 보이실 거예요. 자, 수영 속도는요, 8에서 20km로 빠른 자전거 속도를 가지고 있는 penguin이에요. 제가 잠깐 이 친구를 좀 이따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열심히 걸어와요. 이렇게 빠른 수영 속도를 가지고 있고요. 제가 아쉬우니까 이쪽에서 이쪽까지 다시 던질 텐데요. 수영하는 모습을 보시면 눈을 뜨고 수영을 해요. penguin은 눈을 뜨고 수영을 해서 물속에 있는 물고기를 사냥을 하거든요. 자, 다시 한번 저쪽부터 이쪽까지 영차! 예, 이렇게 우리 친구들 눈을 보시면요, 눈을 동그랗게 뜨고 수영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세요. 왜 그래? 너도 달라고?
근데 없는 애도 있는데
우리 애기 아빠예요. 제 앞에 있는 친구. 애기 키우느라고 요즘 고생이 많아요. 은지야, 맛있게 먹어. 우리 까만 penguin은요, 태어난 지 한 살이 되지 않은 아가 penguin입니다. 동물 어른들하고 비슷하지만 아직 한 살이 되지 않았어요. 우리 아가 penguin들이 매년 태어날 수 있게 저희 에버랜드에서는 우리 penguin들을 위해 서식지 매년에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penguin들 너무 귀엽죠? 아, 너무 귀여워요. 근데 26년에 우리 귀여운 penguin들이 지구에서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유는 바다가 이제 덥고 지구가 아프기 때문인데요. 우리 손님 여러분들께서 자카스 penguin을 지키실 수 있는 방법 두 가지 있습니다. 바닷가에 쓰레기 버리지 않기, 분리수거 잘하기만으로도 우리 귀여운 자카스 penguin 함께 지켜내실 수 있어요. 어머 어머, 이렇게 싸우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물고기를 주면 많은 분들이 걱정하세요. 못 먹는 친구들은 어떡하나요? 하시는데 우리 요 앞에 있는 친구 한번 배를 보실까요? 배에 점이 28개나 있어요. 배에 점이 많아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에 점이 많아서 점많이라는 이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름을 하나씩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못 먹거나 우리 조금 마른 친구들은 저희가 이름을 기억해뒀다가 따로 챙겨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선생님, 저희 에니멀톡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네.
아, 재미있으셨구나. 그러면 제가 우리 친구들을 위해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짜자자자자. 이렇게 줄기가 아닌 이렇게 양지로 제가 이렇게 엮어보았는데요. 우리 친구들한테 선물 한번 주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멀톡의 사육사 윤한별이었고요. 남은 시간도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penguin 엄청 빠르다.
우리 바깥으로 많이 튑니다. 한 발자국 뒤에서 보셔야 돼요. 우리 바깥으로 많이 튑니다. 한 발자국 뒤에서 보셔야 무서워 않으세요.
와, 이거 뽀로로.